좋은 하루, 할렐루야. 좋은 하루부터 시작합니다. 아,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이거 물이 빠지던 호수에서 이렇게 물이 빠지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를 만들어냈습니다. 자연미입니다. 여기 한번 제가 집중적으로 봐볼게요. 그리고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저쪽에는 제가, 제가 많이 촬영을 했어요. 보세요. 꼭 하구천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반월 호수 안쪽에 있는 세계입니다. 어우, 이거 촬영 못했으면 안타까울 뻔했습니다. 아쉬울 뻔했고요. 제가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도 항상 이게 돼 있죠. 당신은 소중하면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이렇게 돼 있죠. 이러다가 반월 호수, 반월 저수지 홍보맨이 되지 않을까. 물론 예수 복음을 담아서 저는 그게 제 목표죠. 무슨 반월 호수가 홍보가 중요하겠어요? 선교사는요, 참 멋있는 사진도 있네요. 참 아름답습니다. 이 풍광을 이렇게 찍다 보니까 그러지 그냥 지나가면 알 수가 없어요. 못 찍습니다. 제가 하늘에 있는 그 참 사진이 참 특이해서요. 여기서 이렇게 담아 봅니다. 손을 이렇게 내밀고 이렇게 주님이 손을 내밀고 계신 것 같은 그러한 것을 연상하네요. 이게 이 구름은. 저는 그런 분을 많이 만납니다. 상을 만들자는 소리가 아닙니다. 절대 상은 만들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상이 되기 때문에 구름 속에서도 상을 만들면 안 돼요. 자, 제가 저쪽에서 제가 이렇게 갔는데요. 어떻습니까? 저쪽에 바다 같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호수입니다. 조그마한 호수예요. 반월 호수. 아, 저는 우리 표현으로 하면 저수지 같은데요. 호수라 하니까 우리 시골에서 방죽이 제일 큰데 아마 지금 가서 보면은 아마 조그만 했을 거예요. 그런데도 어렸을 때의 그 시각은 뭐 낮은 산도 높게 보이고 그럴 때가 많이 있거든요.
아, 향기가, 풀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이 풀향기를 담아서 보내드립니다. 맡고 계시죠? 자연에 있어서 대자연의 꽃향기, 풀향기, 유월의 향기 마지막, 어찌 보면 이제 칠월 다가오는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유월도 이천이십 년 유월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제가 이쪽에를 전체적으로 잡아 보겠어요. 바, 군포 반월 호수 둘레길이라고 이렇게 적어졌어요. 그죠? 보세요. 군포 반월 호수 둘레길이라고 이렇게 적었습니다. 또 나무가 이렇게 부드럽게 있네요. 이 잔디밭이기 때문에 요거 올라 걸어가는 길이 있어요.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해서 호수편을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제가 이게 사진을 찍고 또 이제 복음을 이렇게 실어 가지고 전한 다음에 이제 편집을 또 가서 합니다. 이제 주일날 아침 대예배를 마치고 또 편집을 해서 오후에 내보냅니다. 유튜브가 그것을 대신하고 있는데요. 참 그 좋습니다. 저쪽 뒤에는 공같이 생긴 게 슬기봉입니다. 수리산. 예전에 여기 저 무슨 태을봉 이쪽에 무슨 상표가 있어가지고 나는 그것이 태을봉인 줄 알고 아 그랬더니 슬기봉이어가지고 제가 촬영했던 많은 것들을 제가 그 언어적인 수정을 하니라고 상당히 힘이 들었습니다. 제가 왜 이리 왔냐면은 이 반월 호수라는 이것을 찍기 위해서 온 것입니다. 이게 반월 호수라는 것이고요. 이게 해당화입니다. 해당화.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나는 해당화에서 있어서 장미하고 해당화, 상당히 진한 해당화, 그것을 보게 됩니다. 저 나무들 보세요. 그리고 꽃들 보세요.
여기는 풍차같이 생긴 것도 있고요. 이게 아름다운데요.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만 이렇게 찍습니다. 자, 보세요. 한번 보시죠. 동영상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지. 아, 이건 한 판 한 판 따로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제가 저쪽에서 왔는데요. 한번 뒷부분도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평화롭죠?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떻게 범접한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예, 코로나 바이러스가 완전히 사라진 건 대자연이에요. 대자연이 됐을 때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라질 것입니다. 잘 꾸며놨어요, 여기가요. 아마 이게 군포시 관할일 것입니다. 군포에 계신 불이한 시청에서 구청에서 고생하시는 분들 감사함을 드립니다. 저쪽에는 안산시인데요. 바로 건너편은 제가 그쪽에서 왔죠. 저는 안산시에 살고 있습니다. 아, 이 꽃들 한번 제가 사진을 담아보는 게 참 감사합니다. 잘 왔네요. 제가 보니까 한번 보십시다. 천천히 제가 가겠습니다. 네. 구경 한번 해보시죠. 먼저 이런 것도 있네요. 이렇게 하트도 있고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벌들이 왔다 갔다 하고요. 그죠? 아, 꽃들 보세요. 꽃 아름답지요? 꽃 종류도 많네요. 이렇게 있고요. 먼저 이렇게 먼저 찍은 다음에 한 바퀴 돌겠습니다. 이렇게 보고 보세요. 아까 제가 찍었던 부분이고요. 이렇게 반월 호수 군포유라고 적어졌지요. 참 얼마나 이뻐요. 요, 보세요. 어, 참 좋, 이쁜 꽃들 있지요. 고운 꽃들입니다. 한 바퀴 돌고 난 다음에 전체적으로 또 찍을게요. 천천히 가야 되겠는데 아직은 아닌가 봐요. 연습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는. 우리 꽃, 꽃, 꽃님을 좀 이렇게 찍어야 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여기서 보면 여기 자체 안에서는 전부 다 주인인데 밀치는 것도 꽃님이 주인이 아니고 이런 풀들 안에서 꽃밭에 들이기 때문에 다 주인들이에요. 자, 보면은 아주 좋은 모형도도 있네요. 한번 볼까요? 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뒤에 구름도 한번 이렇게 보시고. 음. 예전에 이게 꽃밭을 조성을 했는데 이번에는 안 하고 아마 가을쯤 이렇게 갈아엎었기 때문에 다 나올 것 같습니다. 앉아서 쉬어가라는 이곳이고요. 지금 현재 이 성 정도로 이 부분에서도 케이티엑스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가. 구름도 한번, 구름 사진도 자세히 보세요. 하트 모양 같습니다. 이거는 감사할 따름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평화가 오죠. 저 구름 사진은 하트 같지 않아요? 그렇죠. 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 선교 샬롬. 아멘. 잠시 또 지나가 가지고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둘레길입니다. 둘레길. 자, 하트를 계속 더 잡아 보겠습니다. 하나 구름에서 하트 모양이 그려지고요 있습니다. 이걸 때문에 제가 잡은 겁니다. 여기서 잠시 멈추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복된 주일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어, 너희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른 내 증인이 되리라. 아, 주님은 말씀하시죠. 우리는 선교 지상 대명령을 받들여야 될 크리스찬입니다. 아, 가라. 가도 되고 아니 가도 되고 아닙니다. 가라 했습니다. 명령입니다. 무조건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이 오프라인이 됐든 에스엔에스에 온라인이 됐든 그것이 바로 어 뭐랄까 교회가 됐든 해외가 됐든 국내가 됐든 가서 전하는 그것이 바로 땅끝인 것입니다. 오늘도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선교 샬롬. 아멘.